안녕하세요. 지금은 계양시대 황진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떻게 푸세요? 아, 매일 똑같은 일상생활, 직장생활 하시죠. 또 육아에 가사에 또 우리 아이들은 공부해야죠. 아, 뭔가 하루하루 좀 지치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조금 지루할 텐데요. 또 어떤 분들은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라고 외치지만 사실 이게 쉽지도 않고요. 아, 뭔가 재밌고 신나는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계양 구민들은 스트레스 어떻게 푸는지 제가 먼저 살짝 들어볼게요. 알았죠? 지루한 일상, 피곤한 업무에서 탈피! 하루하루 정말 즐겁게, 하루하루 정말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는 방법을 계양 구민에게 물었는데요. 과연 멋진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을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평상시에 이렇게 스트레스 탁 받았을 때 어떻게 푸세요?
평상시에 쌓인 거 그냥 주말에 애들하고 그냥 이렇게 야외 와서 자전거도 타고 이렇게 하루 그냥 푹 쉬고 있죠.
주로 거, 많이 걸으면서 예, 그냥 운동하는 걸로 많이 풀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니, 뭔가 사색, 사색 중이신 것 같은데 평상시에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푸세요?
스트레스 받으면 그냥 취미 활동하는데요. 보통 친구들이랑 농구하거나 아니면 음악 동호회 활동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는 무슨 일 때문에 오신 거예요?
아, 여기는 그 푸드 쉼터랑 그다음에 아트 플리 마켓 뭐 그런 행사들이 있다고 해서 구경할 게 많을 것 같아서 왔어요. 예.
어디 가면 볼 수 있어요?
아, 저쪽 대교 밑에 가시면 볼 수 있을 거예요. 예, 저기요.
저쪽이요?
예, 예.
스트레스 제로! 진짜 진짜 재미있는 곳이라는 첩보를 입수해 도착한 인천광역시의 명소, 한강과 서해를 이어주는 아라뱃길인데요. 어, 여긴가? 어, 공연하네, 뭐지? 어? 공연하고 있나 봐.
네, 어떻게 오셨어요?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여기 막 공연하고 있는데 여기로 오면 스트레스를 확 풀 수 있다고 했는데 여기 뭐예요?
아, 여기에 이천십육 년 토요문화 한마당 공연이라고 해서요. 계양구청에서 구민들을 위해서 마련한 공연입니다.
아, 그래요? 누구신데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아, 아, 저는 계양구청에 이 행사를 총괄 담당하고 있는 문화예술팀장 홍양선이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 공연에 대해서 다시 한 번만 다시 설명해 주세요. 어떤 공연이라고요?
국민들한테는 손쉬운 문화예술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그리고 청소년이나 끼 있는 아마추어 예술인들한테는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예, 구에서 준비한 공연입니다.
어, 매년 이렇게 준비하시는 거예요?
음. 아, 예, 그 저희가 이제 올해로 해서 계속 오 년 차 접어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장소는 저희가 한 달에 두 번씩, 첫째 주, 셋째 주 토요일 날, 첫째 주 토요일은 저희 아라뱃길 여기 장소에서 하고, 셋째 주에는 계양산 야외 공연장에서 공연을 상설로 하는 걸로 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라뱃길을 타고 불어오는 신선한 바람, 바로 계양구와 함께하는 토요 한마당이 열린다는데요. 일상의 스트레스를 확 풀어줄 팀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공연 전 살짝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여기 같아요. 여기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공연 준비 중이신가 봐요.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네. 아, 오늘 토요 한마당 그 공연 개막하는데 저희가 그 계양구리 풍물단이에요. 그래서 제일 먼저 저희가 시범으로 길놀이도 하고 판곡 공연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니, 오늘 첫 무대를 열어주시는데 좀 떨리지 않으세요?
아, 저희가 이제 크고 작은 공연을 많이 했어요. 뭐 전국대회라든가 뭐 대상도 많이 받고 해서 지금 공연하는 거 떨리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네네.
준비 공연 약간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잠깐, 잠깐 이렇게 약간만. 모두가 함께하는 공연 어우러짐의 대명사 풍물로 그 화려한 막이 올려질 텐데요. 오늘 공연 정말 기대됩니다. 아, 여기 정장을 딱 입고 나비넥타이 딱 하시고 남다른 포스인 분이 계시거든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여기 놀러 오신 분들 많은데 이렇게 딱 정장 입고 나비넥타이 매시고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
아, 저희들은 합창하러 왔습니다.
그럼 이렇게 참여하게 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 지금은 약간 흥분된 상태입니다.
아, 그러세요?
네.
혹시 맡은 역할은?
전 베이스입니다.
베이스요?
네.
그럼 목 한번 쫙 보신다고 생각하시고 한 번만 잠깐만 보여주세요.
산 너머 남천에는 너가 살길래.
아니, 아까 후, 후 하셨던 분들 있거든요. 랩? 랩 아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왔어! 왔어! 아니, 아까 막 랩을 막 하시더라고요. 공연하러 오신 거죠?
네, 오늘 여기 지금 계양구 토요 문화한마당 공연이 있어가지고요. 저희 딜라이트 피플 공연을 하러 왔습니다.
딜라이트 피플?
네.
아, 그러면 소개 좀 해주세요. 어떤 팀인지.
아, 네, 저희는 일단 여기 이렇게 복장 보시면은 알다시피 마술을 하는 마술사들도 있고 힙합을 하고 있는 래퍼들도 있고 그렇게 이루어진 좀 복합적인 아트 크루입니다. 저희는.
복합적인 아트 크루!
네.
아, 그럼 랩 담당은 누구세요?
저희, 저랑 그리고 이 친구가 랩을 하고 있고 이 친구는 마술이랑 랩을 해요. 네, 마술을 하면서도 랩도 해요.
아, 아, 어, 이건데요. 그럼 오늘 여기 와서 공연하시기 직전이잖아요. 기분이 어떠세요?
계양구에서 공연을 이 아라뱃길에서 하는 게 지금 처음이라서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지 모르고 좀 아 약간 한가한 분위기에서 공연하겠구나 싶었는데 오늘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주시고 관객분들도 즐겁게 즐기고 계셔가지고 너무 재밌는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 이 지금 하셨던 말씀을 프리 랩으로.
복권 혹은 로또, 행복할 것들을 모조리 상상하지. 얘기하자면 뭐 좀 예쁜 여자가 번호를 물어오거나 갑작스레 내가 아주 큰 상을 타거나 계속된 아픔을 앓던 가족의 완치, 지긋지긋 날 괴롭히던 상사의 퇴사 소식, 남의 일 보듯이 기대 않던 승진, 무엇이든지 좋아 떠올리던 일들이.
오, 와, 역시 너무 좋아요. 다 너무 좋아요. 그럼 랩 봤으니까 맛을 한번 보여주세요. 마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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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술!
근데 정말 짓궂으신 게 저희가 아무런 도구가 없는데 부탁을 하셔가지고.
마술! 마술!
간단하게 손가락 마술 잠깐. 자, 잘 보셔야 돼요. 자, 손가락이 잘 보셔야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와! 이거 노약자분들이나 임산부 조심하셔야 돼요. 깜짝 놀라셨죠?
아, 이거
와, 다시 붙었어! 다시 붙었어!
뗐다 붙여가지고 지금.
어, 괜찮으세요?
장난 아닌데? 아, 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아, 이제 공연 볼 준비가 딱 됐고요. 그런데 이제 슬슬 배도 고프고, 아, 뭔가 입도 심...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기, 저기, 역시, 역시 제 코는 비상했어요. 제가 지금 딱 입이 심심하고 배가 고팠는데 딱 맛있는 간식, 맛있는 거가 저기 있어요. 잠깐만요. 감독님, 저는 돈이 없네요. 제가 이렇게 지갑도 들고 왔는데 돈이 없네요. 오! 오! 저 만, 오, 만 원이나 주시는 거예요? 저 진짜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고로 축제에 먹을거리가 빠질 순 없죠. 맛있는 냄새를 따라가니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푸드트럭이 세워져 있는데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먹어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뭐가 제일 맛있어요?
여기는 이제 커피랑 복돼지 만두가 제일 맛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저는 소세지 먹을게요.
소세지 구워드릴까요?
소세지 하나에 아메리카노 하나에, 감독님 뭐 드실래요?
네. 네. 네.
뭐 커피? 아메리카노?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데 일단 드세요, 드세요.
이렇게 참여하시니까 어떠세요?
기분이 좋죠. 이렇게 이제 올 수 있는 자리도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참여해서 이제 함께 할 수 있다는 자리가 저한테는 뜻깊은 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있는 커피 다 파세요. 아셨죠?
네.
화이팅! 화이팅!
그런데 행사장 한켠에 물건을 파는 노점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야, 젓갈도 팔어, 젓갈도. 떡도 팔고.
달지 않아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아니, 여기 젓갈도 팔고 신기한 게 되게 많아요.
예.
뭐 하는 곳이에요?
아, 여기 프리마켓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어, 상인들이나 아니면 지역의 그 벼룩시장 아시죠? 그래서 집에서 쓰던 물건들을 갖고 나와서 이게 판매를 하시게 지금 장을 마련해 두고 있어요.
네. 와, 그러면 여기 누구나 오면 바로 여기서 판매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오시면 다 판매는 할- 가능하신데 신청을 해주셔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예.
와, 그러면 저희도 물건 사고 많이 사면 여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면 그 수입이 상당할 것 같은데 다 자기가 이렇게 가져가시나 봐요.
네. 그 수익금은 가져가시고 그 참가비로 받은 건 저희가 그 저소득층이나 아니면 학교 자- 아이들의 기부금을 저희가 장학금으로 해가지고 드리거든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물건 하나 꼭 사야겠어요. 그래 더 많은 분들이 여기 와서 프리마켓 하시려고 하실 거 아니에요.
어, 예, 그럼 감사합니다.
그쵸?
네.
<laughs> 정말 좋은 일 하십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도 제가 쭉 둘러보면서 예쁜 거 있으면 꼭 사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이 사가세요. 네.
아나바다 장터, 키즈마켓 등을 통해 생긴 수익금을 지역 소외계층 돕기 및 장학금 지원 등 지역 복지를 위해 사용하고 있는 인천연합 프리마켓. 축제도 즐기고 지역 주민을 돕기도 하고, 야, 이거야말로 진정한 일거양득이겠죠. 드디어 공연 시작! 풍물 공연으로 막을 열고 다채로운 공연이 눈과 귀를 즐겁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단순히 보는 공연이 아니라 관객과 함께 호흡하고 만들어가서 더욱 흥겨웠는데요. 고급스러운 공연을 우리 동네에서 그것도 무료로 즐길 수 있다는 점 또한 참 매력적이네요. 덕분에 오늘 하루 스트레스 확 풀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공연 보고 계시던데 어때요? 이렇게 보시니까?
아니, 재미있네요.
어떻게 재밌으세요?
저는 아까 피플 크루 팀도 재- 재밌고 풍악 풍물 무대도 사실 잘 볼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한 번씩 이렇게 나와서 그냥 가족들이랑 같이 보는 게 그냥 재미있는 것 같아요.
여기를 처음 왔어요. 근데 이런 공연이 있는 것을 몰랐는데 이렇게 보니까 참 새롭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와, 와봤으면 하는 생각이 또 있네요.
아, 정말 오늘 하루 종일 즐기고 보고 듣고 먹고 오감이 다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멀리 가지 않아도 가까운 곳에 이 도심 속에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거든요. 꼭 가족이나 친구나 연인과 오셔서 이 토요 한마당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스트레스가 쌓였을 땐 토요 한마당으로 오세요.
각 공연마다 테마를 갖고 다양한 색깔로 찾아올 계양 토요 문화 한마당. 구월까지 첫째 주, 셋째 주 토요일은 토요 문화 한마당과 함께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티비로 보는 계양의 이승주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행복이 있고 사랑이 있고 정이 넘치는 오월 보내고 계시죠? 지금부터 한 달간 계양에서 일어난 따뜻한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오월 팔일은 어버이날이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연휴 보낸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그래서 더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계양구는 지난 오월 사일 계양구청 대강당에서 제사십사 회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관내 어르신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어버이날 기념식과 경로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기념식은 계양구 노인복지관과 노인문화센터 회원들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관내 오백여 명의 어르신들을 모시고 유공자 표창 및 기념인사 순으로 진행되었으며 식후에는 전문 공연단의 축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박형우 계양구청장은 기념사를 통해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 계양에서 효와 공경의 전통문화를 계승 발전시키겠다며 부모님과 여러 어르신들의 땀과 노력으로 만들어주신 오늘의 발전과 풍요 속에서 자칫 어르신들이 소외되고 단절된 여생을 보내지 않도록 살기 좋은 고장으로 일진일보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청년 실업과 중장년층 재취업 등 취업난은 더 심해지고 있는데요. 계양구에서는 취업난 해소를 위해 지난 사월 이십구일 계양구청에서 이천십육 년 상반기 구인구직 만남의 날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직간접적으로 참여한 팔십 개 업체와 구직자 사백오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현장 면접 및 채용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결과 구인업체 현장 면접에 다양한 연령대별 구직자 이백이십일 명이 응시하여 이들 중 백십일 명이 일 차 채용되었습니다. 또한 이날 구인업체 면접 이외에도 이력서 작성 및 면접 요령이라는 주제로 구직자를 위한 취업 특강을 진행하였으며 인천 북부고용지원센터와 계양여성새로일하기센터 등 여섯 개 취업 유관기관에서 함께 참여하여 취업 상담을 진행하고 다양한 취업 지원 제도를 홍보하였습니다. 계양구는 지난 사월 이십팔일 계양구청 대강당에서 이백팔십칠 개 어린이집 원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육 년도 보육사업 안내 및 아동학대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이천십육 년도 영유아 보육법 개정사항과 보육교사 처우 개선 지원사업, 지도점검 개선사항 및 어린이집 평가인증 확대 등 이천십육 년도 보육사업의 변경사항과 사례 중심의 아동학대 예방교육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교육에 참석한 한옥남 원장은 현장에서 아동학대에 대한 신고 의무자로서의 책임을 느끼며 아동의 안전한 보호와 양육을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녹음이 싱그러운 계절입니다. 지금 계양산에 가시면 초여름의 푸르름을 만끽할 수 있으실 텐데요. 시간 되실 때 계양산 둘레길 한번 걸어보시면 싱그러운 산속 공기에 푹 빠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아 세무법인에서 경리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경력 오 년 이상이며 임금은 연봉 삼천사백만 원이고 근무 시간은 주 오 일 근무로 아홉 시부터 열여덟 시까지입니다. 가전제품 소매업 월드닉스에서 가전제품 설치 및 수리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이천백육십만 원이며 근무 시간은 평일 아홉 시부터 열아홉 시까지입니다. 직무 내용은 정수기와 비데 유통 및 애프터 서비스입니다. 화물 운송중개업 대산 지엘에스에서 도로 운송사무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백삼십만 원이며 근무 시간은 주 오 일 근무로 아홉 시부터 열여덟 시까지입니다. 직무 내용은 배차 보조입니다. 일반 목조경 기계제조업 나노원에서 경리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백오십만 원이며 근무 시간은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열일곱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기타 플라스틱 제조업 에이치티피에서 제조 관련 단순 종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백오십만 원이며 근무 시간은 주 오 일 근무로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열여덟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직무 내용은 재고 관리와 제품 포장 출하입니다.